안녕하세요, OkkiTV입니다. 오늘은 산세베리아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이렇게 컸으면 좋겠어요.
여기 보이시는 것은 저희 집 산세베리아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금방 자라요.
저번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이 잎은 분갈이한 잎이랍니다.
식물이 분갈이해서 이렇게 새 잎이
저희 집 산세베리아는 일반적인 산세베리아지만 종류가 다양하기 때문에 큰 도매시장에 가서 다양한 산세베리아 종류를 알아보려고 해요.
이거를 키워서 번식해요.
첫 번째는 산세베리아 바큐라리스입니다. 잎이 뾰족하고 길게 성장하는 식물입니다. 긴 손가락 같기도 하네요. 두 번째는 산세베리아 마라이카예요. 마라이카는 위에도 옆에도 힘있게 잘 자라네요. 언뜻 보기는 알로에 같기도 하네요. 세 번째는 산세베리아 파텐스예요. 오이 같기도 하고 주름이 생겼네요. 크게 자라도 높이가 팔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자라지 않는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많이 자란 편이네요. 마지막은 실버 니화입니다. 정말 사방으로 크게 힘있게 뻗었네요. 가까이서 보면 힘도 있고 줄무늬도 있는 것 같네요. 독특하네요. 정말 산세베리아는 종류가 다양하네요. 오늘은 산세베리아 종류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어떠셨나요? 좋으셨다면 OkkiTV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